돼지고기 고추장 불고기인데요. 명절 반찬으로 준비해보세요. 고춧가루 이 테이블스푼과 백설탕 일 테이블스푼, 다진 마늘 일 티스푼, 시판 고추장 일 테이블스푼과 진간장 이 테이블스푼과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백물엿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소고기 다시다 일 티스푼, 후춧가루 사분의 일 티스푼, 생강 일 티스푼, 미림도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돼지고기를 얇게 써는 거예요. 돼지고기 전지를 썰어 주시고요. 양파와 대파도, 어, 가늘게 썰어 주셔야 돼요. 청홍 청양고추 두 개도 준비해 주세요. 야채는 조금 남기고 양념과 함께 버무려 주시고요. 다 버무려지면 고기도 함께 넣어서 버무려 주세요. 이 레시피는 후기가 정말 좋은 레시피인데요. 명절 때 드시면은 미리 양념을 해놨다가 볶아서만 드시면 되거든요. 달군팬에 식용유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중불에 볶아주세요. 고기가 다 익으면은 남겨두었던 야채도 넣어서 살캉하게 익혀주세요. 예전에 스텐팬에 양념고기를 볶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요. 중불에 볶으시면 타지 않아요. 이렇게 깻잎이나 상추, 알배추 등을 준비해서 옛날에 쌈장 올린 거 있죠? 그거랑 드시면은 외식하는 기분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